구독 좋아요. 눌러 주세요. 축하해. 와 주셔서 고마워요, 선배. 잘 살아 봐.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여보왜안 먹어? 기태야. 야. <laughs> 야, 오랜만이네. 안녕하세요. 야! 야! <laughs> 아, 오랜만이야. 여보. 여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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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웃음> 근데 혹시 둘째 가지셨어요? 응. 어, 저 갈비 더 드릴까요? 어. 내가 다시는 당신랑 같이 어디 가나 봐라. 그저 푹퍼져서 걸신 들린 것처럼 먹어대는 꼴 하면 그러지 그게 다 살로 가지. 어이, 아. 구 부끄럽지 아. 않냐? 부끄럽지 나 아. 이렇게 찢어지고? 아. 최소한 같이 나닐때 창피하지 않게 신경 좀 써라. 어? 아아악! 진짜 몸이 예술 그 자체네. 아유, 버디란 환상이구만. 부럽다 부러워. 아 빨리 안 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먹자. 야. 아! 당신은 오늘부터 그걸로 먹어. 못 먹고 죽은 귀신이 둘러붙은 건도 아니고 뭐야? 이 모델들 덕에 성업미 끝났다고 업체에서 아주 좋아하더라고. 아 나가지? 내한테 쏠 테니까. 어? 와 오늘 내가 팍팍 쏜다! 어? 예 근데 사모님이 미인실한 어. 소문이 자자하던데 정말이에요? 겉모습 따지는 사람들 난 우습다고 생각해. 사람들은 모두 특별한 내면의 세계가 있거든? 그 내면의 아름다움을 볼줄 아는 거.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 근데 한심한 남자들은 그 껍데기에 현혹되어서 진실한 마음을 보지 못하고든 그거 정말 가슴 아픈 일이지. <laughs> 어 오, 멋지다. 나도 요 다음에 사장님처럼 생각 깊은 사람하고 결혼해야지. <웃음> <나도>. <웃음> 진짜 그래 검남가지. 어 검남. 네. 네. 올라가라니까. 족발 치워 어 아이고 이거 펼 수도 없고. 앞자리 이달라지지전 전에는 한한테 인간 취급을생생하 하지 알았어? 아유, 하나 둘! 하나 아유, 둘, 아유, 둘! 하나 둘! 아유, 둘 하나 둘! 더이상이 뛰겠어. 이거, 떨지 말고 얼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할머니가 우리 영재 보면 좋아하시겠네, 어? 어허허. 넌 무슨 애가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리니? 어머니, 통돼지 바베큐에서 기름 뚝뚝 떨어지는 거꼭 그거 같아요너다 <laughs> 닦았으면 은그 욕조에 담가놓은 그 이불 좀 밟을래? 다른 며느리들처럼 시어머니한테 애기도 떨고 하면 좀 좋아? 그저 꼬다나온 볼자루처럼 뚱해가지고 당신 어머니는 날 어떻게 대하는데? 돈안 드는 파출부 취급밖에 더해? 그거 한게 뭐그 그렇게 억울해? 당신도 네. 당신 밥값을 해야 할거 아니야! 그 말은 밥값! 영재야! 어디 아빠랑 같이 자자 <laughs> 당신 자 여보 너... 영재야 아까 그 지방에 재웠는데 아니... <laughs> 방이... 서제 서류봉투 있지? 그거 회사로 좀 갖다 줘 그래서 야 그래서 <laughs> 밤새도록 천벅드림을 다 해서 아들에 서 꾸역꾸역 고 잡다니까 야그 정도야? 이건 씨름 선수다. 이거 씨름선수다 이거 디룩디룩해서 누워있으면 도무지 아을 맛이 안나 그러니 마누라 샤워하는 물소리만 들어도 내 머리카락이 휩어선다니까 게다가 <laughs> 점점 나이 들수록 밝히는데 나 정말 밤이 무섭다 그래서 <laughs> 차라리 가위 눌리는게 낫지 <laughs> 만원을 어디 에스엔에 준다 없냐? 아이그띠 i n 한 밥벌레 보는 사람 없으면 확 내다 버릴 텐데 이말에다가 반품 절대 불가하고 딱수 없죠, 소 말이야. 복식증이군요. 어? 아, 어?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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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변에 혹시 부인에게 심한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또뭐음쳐먹다가 훔쳤냐? 아우 냄새 입맛 싹 갈식해 미쳤어? 날 밥벌레 취급하는 당신같은 사람하고 한순간이나 더 살다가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아 끊임없이 저를 모욕하고 무시하는 사람이랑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습니다 임신과 출산을 겪으면서 체형이 조금씩 변하는데 이 사람은 그걸 이해해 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형규 부인 못 봤어? 노력을 해야죠. 남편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갖고는 건 아내의 당연한 도리자 미덕 아닙니까? 부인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도 남편의 당연한 도리자 미덕입니다. 아, 지금 부인을 봐서는 비만하고는 거리가 멀지 않습니까? 지금이야 괜찮아진 거죠. 제가 구박을 하니까 다이어트에도 어느 정도 성공을 했고요. 없어진 거 없나 확인해 보세요. 다 있어요. 아 정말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해서 제가 살이라도. 아, 아 됐습니다. 괜찮습니다자 그럼 내거리 앞에 새로 생긴 빌딩 있지? 거기야 매일 다녀서 살 빼. 찍 소리 말고 다녀서 살 빼. 하루라도 빼먹었다안 바라. 어 여기 코치신가 봐요 아예 이거 기구 사용법도 알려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근육이 많이 묻히셨네요. 와, 열심히 하시네요. 살이 안 빠지는 것 같아요. 아, 살 빠지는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이 자신의 몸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시는 것 같아요. 오늘 치즈 너무 맛있겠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저도 <laughs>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빨래도 이렇게 쌓아놓고 참, 이 여자한테 대체 어디 간 거야. 우리 아들 아빠가 어떤 피자 하줄까 치즈 피자야 치즈 피자! 샐러드 좀먹어 예. 남자가 다 늦게 어딜 싸돌아다니는 거야? 운동하고 오는 길이야. 그 당장 그만둬! 내가 운동 열심히 하랬지 다른 남자랑 눈마다 돌아다니랬어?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 헬스 클럽 코치야 날치기 당할 뻔한 가방 구해줘서 고마워서 밥싼 거고. 당장 다집어 치고 살림에 똑바로해! 어떻게 모든 게 자기 마음대로야? 열심히 할 거야. 당신이 그렇게 원하는 몸짱이 되는 그날까지 나는. 이게 더더 이쁜 것 같아. 이거요? 이쁜데요. 아, 네. 다른 데도 좀 보고 올게요. 예, 네, 보시고 오세요. 네? <laughs> 저기 방금 나한 사람들 뭐 샀어요? 커플링 보고 가셨는데 왜 그러세요? 그, 커플 반지요? 이게 더 이쁘고 야한 거야. 어떤 거 이게요? 와잘 어울리는데요? <웃음> <웃음> 아주 이젠막 나가는구만. 근데 이게 이게 제일 나아요 이게? 어딜 들어와? 왜그남자는바람나 돌아다니는 옆에 내가 무슨 염치로 이 집에 들어오냐고! 이래도, 이래도 오리발 내니까 어? 스토커야? 내 뒤나 밟고 다니고 이게 무슨 짓이야! 잤니? 잤어? 생각하는 거 하고는 뭐 눈엔 뭐만 보인다더니 나는 부끄러운 행동한 적 없어 이게 진짜 씨! 와라 너 운동 많이 했구나. 야. 이 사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애인이 지방에 사는데 생일 선물하고 싶은데 어떤 게 좋겠냐고 묻더라고요. 여자 선물은 여자가 고르는 게 낫겠다 싶어 도와준 것뿐이고요. 남편의 태도가 변한다면 이혼 신청을 철회할 의사가 있으십니까? 고목나무에 물을 주고 꽃을 피우겠습니다. 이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으니까요. 4주간의 조정기간을 드리겠습니다 상대방을 변화시키려고 노력하시기보다도 내 자신이 먼저 변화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생활해보시기 바랍니다 야! 오늘 밤못 들어올 거야 알았어 남편이 집 비운다니까 좋냐? 때가 지났는데 이 여자 나올 때가 됐는데 꼼짝을 안 하네. 정말 내가 신경 과민이었나? 내일 온다며. 일이 빨리 끝나서. 그래. 바람은 아무나 피나. <웃음> 여보 <웃음> 왜 이래 아왜 아, 왜 그래? 그래 나 여기도 잘래 다큰 아, 그 놈이야 자기가 어딨어 이만 가자 아, 빨리 진짜 오랜만이지 아, 진짜. 왜 그래 <laughs> 응.